승객 2명을 태우고 가던 택시기사가
갑자기 심정지가 와서 의식을 잃고 앞차를 들이받았습니다.
최근 연이어 일어난 사건으로 사회적 공분이 커지고 있습니다. 운행 중 심장이 멎은 택시기사에 아무런 조치도 하지 않은 채 골프 가방만 챙겨 가버린 승객들 때문인데요. 하지만 현행법으로는 이들을 처벌할 법적 근거가 없는 상황. 때맞춰 이런 방관자들을 처벌하자는 법안이 국회에서 발의됐습니다. 착한 사마리아인 법. 자신에게 특별한 피해가 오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구조하지 않는 경우 윤리적으로뿐 아니라 법적으로도 처벌하는 법을 통칭하는데요. 구조 거부죄 혹은 구조 불이행죄라고도 불리는 이 법은 강도를 만나 죽어가는 사람을 구해준 성경 속 착한 사마리아인 이야기에서 유래한 법입니다.
우리는 그 사회 공동체의 일원이죠. 그래서 그 어떤 사람이 그 위기 상황에 처해 있는데 이를 그 나몰라라 하고 그 모른 체 한다 그러면은 그것은 그 우리 문명 사회에서는 그 용납되기 힘든 행동으로 그 우리가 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 또 생각하면은 도덕의 영역에 속하는 문제를 그 법 규범화해서 강제를 한다는 것은 여러 가지로 또 우리가 피해야 할 측면이 있습니다.
현재 유럽의 상당수 국가에서 방관자에 대한 법적 제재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 독일, 네덜란드, 노르웨이, 러시아 등 여러 국가에서 관련법이 시행 중입니다. 특히 프랑스에선 15,000프랑의 벌금을 부과하거나 최고 5년의 징역형으로 형량이 가장 높은데요. 1997년 영국 다이애나 왕세자비가 프랑스에서 파파라치들에게 쫓기다 교통사고로 숨진 사고. 사고 당시 위급 상황에서 그녀를 돕지 않았던 파파라치들이 법에 따라 처벌을 받았습니다.
月，仲將佢捲入車底。
2011년 중국에서도 차에 치여 쓰러진 2살짜리 아이를 10여 명의 시민이 보고도 방치해 사회적 파장을 불러일으켰는데요. 중국 사회의 무관심에 경종을 울리며 방관자를 처벌하는 법안의 필요성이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도덕적 의무를 법으로 강제해도 되는 것일까? 찬성 53.8%, 반대 39.1%로 어느 한쪽의 의견도 압도적이지는 않은 상황.
최근 폭설로 홍역을 앓았던 미국에서 눈보라에 갇힌 차를 도우려던 사람이 오히려 총에 맞아 숨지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도덕의 영역인 선의의 구조를 법적으로 강제하는 것에 대한 비판과 함께 위험에 처한 사람을 돕다가 오히려 선의의 피해자가 될 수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도 높은데요. 얼마 전 우리나라에서도 음란 행위를 하던 남성이 시민들에게 붙잡힌 뒤 돌연 숨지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범인을 잡으려다 이루어진 이른바 선의의 폭력. 이를 두고 의견이 분분한 가운데 국과수 부검 결과 과잉제압으로 인한 사망으로 밝혀지면서 음란 행위자를 잡은 용감한 시민들의 처벌은 피하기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때문에 객관적 기준이 모호한 착한 사마리아인법이 양심에 따른 행위를 문제 삼을 수 있다는 지적인데요.
현재 상황에서도 선의의 어떤 영웅심리에 또는 어떤 시민의식의 발로 인해 가지고 타인을 구조해주는 그런 현상을 자주 볼 수가 있는데, 이런 것도 이 법을 통해서 다소 억제하는 그런 효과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법을 시행해서 타인을 구조하다가 만약에 실패를 하게 되거나 또는 그 사람으로 하여금 상해를 입게 한다, 이럴 경우에는 오히려 구조를 하는 사람이 피해자로부터 민형사상의 어떤 책임 소재를 추궁당할 그런 염려가 있기 때문에 현재 어떤 시민의식도 저해할 그런 가능성도 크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경찰청 통계에 따르면 폭력 범죄 신고 가운데 타인에 의한 신고 비율은 매년 감소 추세를 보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도덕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는 시대, 어떤 방식으로든 규제가 필요한 것일까? 착한 사마리아인법이 도덕의 영역을 법의 영역으로 옮겨놓았다는 점에서 논란이 팽팽한 가운데 법 제정과 그 영향력에 대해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예, 찬성을 하는데요. 쓰러져 있는 행위를 보고 지나치는 거는 하나의 살인행위고 도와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길 가다가 제가 누구를 도와줬을 때 괜히 이제 제가 억울하게 오해를 쓰거나 누명을 쓰고 불이익이 올 수도 있다고 생각해서 저는 착한 사마리안법에 반대합니다.
저는 찬성합니다. 젊은이들이 또 요즘 노약자분들이나 부모님들 세대에 너무 무관심하고 개인주의가 팽배한 이 사회가 너무 좀 아쉽고 그렇습니다.
사람마다의 개인적인 양심에 달려있는 거를 법적으로 제재한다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서 저는 반대한다고 생각합니다.
위험에 처한 사람을 외면했을 때 법적 책임은 어디까지일까? 법으로라도 도덕과 윤리를 강제해야 한다는 착한 사마리아인 법. 이 법의 제정이 따뜻한 이웃이 존재하는 사회를 위한 가이드라인이 될 수 있을까?